안녕하세요. 동기를 부여하다 당신만의 일 인 피티샵 동기부여짐입니다. 오늘은 렛풀다운이라는 머신을 사용하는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렛풀다운 머신은 헬스장에 가면 어디에나 있는 그런 대표적인 인기 있는 머신입니다. 턱걸이라고 불리는 풀업 동작과 비슷하기 때문에 턱걸이 보조 운동이라고도 합니다. 이 렛풀다운을 이용하는 방법이 어떤 근육에 초점을 두냐에 따라 자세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렛풀다운의 이름처럼 광배근에 초점을 두고 운동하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어, 제가 오늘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린다고 했죠. 광배근을 위해 렛풀다운을 하는 방법과 승모근에 초점을 두고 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광배근을 위한 방법은 수직 저항으로 진행하려고 노력하시면 되는데요. 광배근은 팔과 연결되어 골반까지 붙어 있기 때문에 팔과 골반 쪽이 얼마나 가깝게 수축하냐 멀어지냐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턱걸이도 보면 그냥 수직으로 쭉 당기게 되죠. 앉은 상태에서 팔을 골반 쪽으로 쭉 당겨준다 생각하시고 팔꿈치가 수직으로 옆구리 쪽에 붙을 수 있게 노력하신다면 광배근을 위한 운동이 될 것입니다. 날개뼈의 움직임은 위아래로 움직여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승모근 타겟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승모근은 날개뼈를 앞 뒤로 움직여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렛풀다운이라는 머신으로 승모근을 자극 주기 위해서는 몸을 어느 정도 기울여 주셔야 됩니다. 몸 쪽으로 당겨주는 로우라는 운동을 여기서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승모근을 잘 쓰기 위해서는 허리에 힘을 주고 가슴을 잘 들어주셔야 날개뼈를 앞뒤로 움직이기가 쉬워질 것입니다. 승모근은 크게 상부, 중부, 하부로 나눠지는데 렛풀다운이라는 머신의 경우 위에서 밑으로 당기는 개념이다 보니 중하부를 좀 더 잘 쓸 수 있는 궤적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쉽게 생각해 광배근은 수직으로, 대신 일자바를 쓸 경우 봉이 머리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몸을 살짝 빠져주는 것이고요. 승모근은 그보다 더 기울여서 날개뼈를 뒤로 접어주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오늘 간략히 광배근과 승모근을 위한 렛풀다운에 대해 설명드려봤는데요. 이 머신 하나만 가지고도 멋진 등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동기부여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